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방금 노조법, 상법 국회 통과, 현대, 삼성 벌써 짐 싸서 한국 탈출, 경제 팔 단체와 경총이 상법과 노조법 개정안의 국회 통과를 그렇게 우려했지만 민주노총 출신 장관이 버티고 있는 국회는 결국 국회 통과와 대통령 재가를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노조법이 다른 나라에 비하여 얼마나 비상식적이고 경영을 압박하는 것인지 대충 내용만 봐도 알 텐데 정부 여당은 왜 일방적으로 노동자 편에 서서 국가 경제를 어렵게 할까요? 민주노총을 비롯한 노조들이 노조법 이, 삼 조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국회에서 파업 농성을 들어간 것도 이미 약속된 일종의 쇼라고밖에 판단하지 않습니다. 이제 해외로 떠납니다. 부동산 상담은 공일공 이육일육 육이칠육, 제가 직접 묘스타임과 입지를 진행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십시오. 방금 노조법, 상법 국회 통과, 완전 통과는 아니에요. 이제 국회 거의 단계까지 왔고 국회는 통과될 거예요. 이제 대통령이 통과할 거냐 말 거냐인데 대통령이 재가를 안 할까요? 과연? 거의 할 확률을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봅니다. 현대, 삼성 벌써 짐 싸서 한국 탈출. 아, 정말 대한민국을 이렇게 떠나버리면 안 되는데, 여기 보세요. 정부 일방적 노동자 편들기, 이거 아주 중요해요. 별표를 좀 쳐볼게요. 정리를 제가 나름 잘 해놨습니다. 경제계 상법 노조법 개정안 국회 급물살 막 타자 우려를 넘어 참담. 자, 생각해보세요. 오죽하면 참담이라는 표현을 썼겠어요. 지금 가뜩이나 미국 관세다 뭐다 해가지고 지금 빚에 허덕거리고, 여기 보세요. 정부가 일방적으로 노동자 편을 드는 것 같아요. 자, 경제 팔 단체, 경제 팔 단체, 한경협, 대한상의 등 팔 단체가 입장문까지 발표했습니다. 막으려고. 국회가 기업 활동을 옥죄는 규제 입법 하고 있다. 이걸 아예 비판을 하고 있어요. 하지 마라. 관세 협상 불투명한 상황. 결국 관세도 이런데 지금 왜 국내에서 자승자박 가뜩이나 호랑이한테 상처를 입은 환자한테 그냥 꽁꽁 묶어버리는 거예요. 포승줄로. 왜 그래요? 상법, 노조법 한번 볼까요? 사업 재편 반대.
주요 자산 매각 등. 자, 이거를 사업을 재편한다든가 주요 자산 매각, 아, 이거 지금 경영과 관련된 거잖아요. 이것도 후퇴하게 생겼어요. 자, 노조법 사용자 범위도 확대시켰고 경영쟁의도 포함시켜가지고 아예 데모할 거리, 파업할 거리를 무궁무진하게 만들어놨어요. 상법 개정안에 지금 공포감을 느낍니다. 노조법 법안 이제 전체 통과만 남았는데 뭐 사실상 통과죠. 그러면 이때 회사 측이 해야 할 해결책은 거의 없어요. 새 정부의 성장 중심 경제 정책에 의문이 생깁니다. 자, 성장 정책 그리고 실용주의. 진짜 실용주의라면 중립을 잘 지켜야죠. 가뜩이나 우리나라가 특히 이 노조가 드세가지고 아우, 그런데 그런 노조편을 들다니요. 그게 과연 실리에 도움이 될까요? 기업들이 외부 파도 넘도록 규제를 철회해야 할 마당에 규제가 얹어졌어요. 자, 그러면 기업들이 해야 할 일들은 이겁니다. 한국 공장을 축소하거나 해외 이전으로 해외로 떠나려고 하는 이제 이런 것들이 봇물 터지듯 일어날 텐데, 여기 보실래요? 그런데 그것마저도 쉽지가 않아요. 아주 교활합니다. 자, 노조법 보실래요? 자, 이 다섯 가지가 왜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보세요. 노동자 편 들지도 마시고 사측 편도 들지 마시고 과연 이게 온당한가? 자, 먼저 사용자 범위 확대, 쟁의행위 범위 확대, 노조가입 자격 완화, 손해배상 책임 제한, 불법 파업 정당방위, 이 다섯 가지 제목으로 객관적으로 한번 뽑아봤어요. 내용 그대로. 먼저 사용자 범위 확대, 주요 내용. 근로조건을 지배, 결정한 사람도 사용자로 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회장만 사용자가 아니에요. 이제 관련된 사람은 줄줄이 사탕이죠. 문제점, 하청 노동자도 원청 기업에 직접 요구가 가능할 수 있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로조건에서 함께 일했거나 계속 결정을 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비록 하청 노동자일지라도 원청 기업, 기업에 얼마든지 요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와, 그래버리면 이제 그동안에는 원청만 갖고도 싸우기가 이 사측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하청 기업, 비정규직, 어우, 이게 머리 아파 깨지겠네요. 두 번째, 쟁의행위 범위 확대. 쟁의, 다툴 쟁자예요. 자, 주요 내용, 구조조정을 반대, 민영화 반대 파업 사유가 가능해졌어요. 구조조정 못하게 만들어놨다고, 이번 법으로. 민영화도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이게 민영화도 반대할 수 있는 꺼리를 만들었다고요.
이게 파업 사유에 들어가요. 자, 문제점. 회사가 해외 이전을 하는데 경영상의 결정마저도 쟁의 대상이에요. 해외로 떠나려고 하면 으쌰으쌰 반대한다 이 말이에요. 아우, 정말 선수 치는 거죠. 악나라죠. 음, 노조가입 자격 완화. 그렇다고 제가 일방적으로 사측 편을 들고 싶진 않아요. 노동자들한테 또 국익에도 도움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내용이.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는 객관적으로 너무 노동자 중심, 이게 누가 사장이고 누가 노동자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역전됐다고 보여져요. 노동자가 유리하다 이 말이죠. 노조가입 자격도 완화됐어요. 주요 내용, 해고자 하청업체도 가능하고 시민단체 활동한 사람도 노조에 가입할 수 있대요. 이게 뭡니까 이게? 문제점, 플랫폼 비정규직 노동자도 보호 강화 위한 조치로 가능해요. 와. 손해배상, 책임 제한, 이거 진짜 중요한 내용인데 주요 내용, 파업 연대 부담 방식. 원래는 파업 연대해가지고 부담하면 이게 천문학적으로 손해배상이 커져요. 이거를 없애버리고 개인 책임만 배상, 이것도 확실할 경우 조건을 달죠. 문제점, 큰 금액, 이건 아예 해당도 안 되고 제삼자 신원보증인에게 손해배상하는 것도 불가해요. 아, 이게 뭡니까? 아예 본인들이 빠져나갈 구멍을 다 만들었네요. 불법 파업, 정당방위. 주요 내용, 과거 불법 행위나 차별, 파업 정당방위, 이거 면책을 줬어요. 아, 불법적으로 한 것은 당연히 불법 아닙니까? 경영계는 강력하게 반발, 해외로 떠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노조법이 이대로 통과되는 것도 문제예요. 그러면 정부가 해야 할 일은 이 부분 고쳐라, 이 부분 고쳐라, 얼마든지 시간을 끌고 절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측이 너무 격렬하게 반대하니까. 이거 일방적으로 노, 노조 편들기잖아요. 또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 노조를 위한 정부가 아니잖아요. 국민 전체를 위한 정부잖아요. 실리주의를 추구하는 이 정부가 과연 저 상황에서 얼마나 잘 해낼 수 있을지 솔직히 걱정되거든요. 자, 노조법 제삼 조 이거 한번 내용을 잠깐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생각 어떤지 보세요. 일. 사용자는 이 법에 의한 단체 교섭 또는 쟁의행위, 그 밖에 노동조합 활동으로 인하여 손해를 입은 경우에 노동조합 근로자에 대하여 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두 번째, 사용자의 불법 행위에 대하여 노동조합 또는 근로자의 이익을 방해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사용자에게 손해를 가한 노동조합 또는 근로자는 배상할 책임이 없다. 이 개떡입니까? 말떡입니까?
법원은 단체 교섭, 쟁의 행위, 그 밖에 노동조합의 활동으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는 경우 각 손해배상의 무자별, 무자별로 귀책 사유와 기여도에 따라 개별적으로 책임 범위를 정해야 한다. 아, 법원이 <laughs> 개별적으로 정해야 한대요. 이게 집단이 일으키는 그 파업이 얼마나 큰 피해를 주는데 집단은 쭉 빼버리고 개별적으로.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자, 신원보증법 제육 조에도 불구하고 신원보증인은 단체 교섭, 쟁의 행위, 그 밖에 노동조합 활동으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배상할 책임이 없대요. 아니, 신원보증을 음, 개떡같이 해놓고 쭉 빠져나간다 이 말 아닙니까? 제삼 조의 이 책임의 면제, 사용자는 단체 교섭 또는 쟁의 행위, 그 밖에 노동조합의 활동으로 인한 노동조합 또는 근로자의 손해배상 등을 책임 면제할 수 있다. 와, 진짜 뭐 뭡니까 이게? 음? 이렇게 되면 완전 뭐 노동자들 판국인데 이걸 국회가 통과했어요. 아, 솔직히 눈을 의심스러워요. 저는 중립이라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진짜 중립 맞아요. 여러분들이 뭐라고 욕을 하든지 간에. 그런데 이게 진짜로 국가를 위하는 이걸 통과시킨 게 맞는지 국회의원들이. 아니, 옛날에는 윤석열 정부 때는 뭐 하도 대통령이 막 그러니까 뭐 이런다 할 수 있다지만 지금은 다르잖아요. 지금은 생각을 또 깊게 해야죠. 사측과 노측의 중간을 서야죠. 자, 강성노조 세상입니다. 이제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 여기 보세요. 민주노총 전국 동시총파업 노조 이, 삼 조 개정하려고 막 그렇게 노력한 게 결국은 지금 국회 거의 구십 퍼센트를 통과한 거기 때문에 성공했네요. 쇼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쇼. 어차피 통과할 거 가만히 있다가 우리가 국회 통과하면 이상하지 않니? 그러니까 너희들이 데모 좀 해주고 국회 와가지고 농성 좀 하고, 이건 제 생각이에요. 으쌰으쌰 하게 되면 아, 저, 저 모양 저 꼴이니까 국회도 참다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했구나. 그것도 여당이, 야당도 아니 여당이. 뭡니까 이게? 자, 점거농성, 노란봉투법 노조 이, 삼 조 개정안 통과 점거, 노조원 원청 강화, 쟁의범위 확대, 손해배상 제한. 여당 국가경제위에서 유예 안건 계속했다고 하는데 쇼로밖에 안 보이네요. 결국은 강성노조, 의료노조, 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노조, 현대차, 이 강성노조들 다 포함돼요. 향후 문제, 기업 경쟁력이 이제 약화될 거예요. 기업의 수익 저하로 경제 침체, 기업의 해외 이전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막겠다고 했는데 막는다고 막아집니까? 그게 법이? 나, 내가 떠나겠다는데. 그리고 그 기업들이 조그마한 회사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권력은 이걸 잊으면 안 돼요. 국회의원 권력 사 년, 물론 연장 가능하죠. 대통령 권력 오 년밖에 안 돼요. 자, 회장들 권력, 기업들의 권력은 영원하지 않나요? 이 사람들이 이 권력자를 우습게 알지 겉에서만 어? 아, 사바사바사바 하지 정말로 무서워할까요? 물론 당장 깜빵 가면 안 되니까 무서워하겠죠. 그렇지만 이래버리면 안 되죠. 진정으로 힘센 권력이 누군지 파워게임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제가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저는 우리나라 국가가 정말 한류의 붐을 타고 전 세계에서 일 위 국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노조 문제점 다섯 가지. 자, 결국 그 노조는 이런 문제점을 드러냈어요. 아까 제가 읽어드린 바대로 청년층 일자리가 감소될 거예요. 기존의 정규직 노동자 이익 보호에 집중합니다. 국가라든가 경제라든가 전혀 관심이 없어요. 노조는 그냥 정규자 노동직의 이익만 보장하면 돼요. 나라야 망하든 기업이 망하든 상관없어요. 기업이 망해도 구조조정도 불가능. 자, 노조들의 임금 압박, 고액을 받으면서도 노조들은 파업으로 계속 월급 올리고 파업하고 월급 올리고 파업하고 문제점, 요구사항 절충으로 기업 부담, 계속 기업은 부담을 갖는 거죠. 신입사원도 채용이 불가하니까 청년들이 망하는 까닭은 바로 이 노조, 노조 때문에네요. 노조 때문에. 기업들의 해외 이전, 주요 내용, 세계에서 유례없는 노동법, 상법. 제발 좀 미국 그대로 썼으면 좋겠어요. 미국 법. 이걸 개정해버리니 난리가 나는 거죠. 문제점. 정리해고, 공장 폐쇄, 손해배상 이걸 못하니 다 떠나죠. 근데 이것도 해외 이전도 못하게끔 만들어놨어요, 지금. 근데 그게 못한다고 못하는 게 아니에요. 오 년짜리, 십 년짜리 임, 임기가 무슨 뭘 평생 해왔던 기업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누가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저는 협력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보시면 기업 효율 떨어뜨림, 주요 내용, 문제점, 성과급제 도입을 반대, 사회주의 평등 강조. 아니, 성과급제를 해가지고 자기들 잘리게 생겼으니까 성과급제는 또 막아요. 뭔 성과급제냐, 같이 일하면 되지, 대충대충 쉬엄쉬엄. 이게 뭡니까? 잘라야죠. 어떻게 펑펑 놀고 먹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도 육십오 세까지 연장한다고, 토요일, 일요일 빼고 금요일도 쉬겠다고, 삼, 사일만 근무하겠다고. 뭡니까 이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손해예요. 경력자 자동 승진하고 나이 먹을수록 더 월급은 세. 공무원들하고 똑같네. 국가경제 위협. 자, 주요 내용. 국가와 국민 이익 해쳐도 노동자 권익이 우선이야. 문제점. 국내 생산, 투자, 소비 급감하고요. 수출 성장률 급락. 제가 이렇게 말하면 극우인 줄 알고 착각을 해요. 저 극우. 또 이런 말하면 또 댓글에 막 달리더라고요. 어? 우파에서 극우는 없다고 막 욕설하면서. 왜 없어요? 우파에서. 어? 여튼 극우든 극좌든 좀 상식에서 벗어나지 않는 정말 국가 발전을 위한 이 길로 갔으면 좋겠어요. 결국 노조가 국가를 망치는 꼴이 되네요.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죠. 민주노총 출신 고용장관이 결국은 노조가 노조를 한 거죠. 노, 노, 민주노총 출신 장관이 노조 편을 들어준 거예요. 결국은 그렇잖아요. 아니 그렇게 노조 장관, 민주노총 출신 장관이 그렇게 중요했나요? 지금 에이아이라든가 최첨단 우리나라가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오히려 기술과학적으로 정말 뛰어난 에이아이 장관을 갖다가 거기 앉혔어야죠. 이제는 로봇이 일하는 시대인데 인공지능보다 민주노총 노동부 장관, 노사균형보다 친노조 장관 기용, 노동장관보다 미래 첨단 기술 이해하는 장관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입장 난 거죠. 노조 파산, 쌍용차 한진중공업 노조 때문에 파산, 주요 건설사와 최근 부도기업들 노조 때문에 파산한 곳들 많아요. 자, 직접적 파산보다 해외 이전이 치명적이에요. 노조 파업, 현재 병원, 쿠팡, 폴랜드, 한컴, 홈플 맨날 데모하고 있어요. 자, 민주노총, 노조법, 국회법, 무기한 농성, 경제 육단체, 대기업과 중소기업 대표 우려. 진짜로 법을, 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요, 깜방 보내야죠. 왜 쩔쩔 매면서 그렇습니까? 이거는 사측도 마찬가지예요. 사측도 죄를 지으면 봐주면 안 되죠. 자, 한국식 기업과 미국식 기업 백팔십 도 달라요. 한국식 보세요. 정리해고도 안 돼. 긴급한 경영 증거가 있어야 돼. 자르려면. 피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 그것도 봐요. 뭘 지금 정리하고 하는데 저딴 걸 보고 있어요. 자르면 자르는 거지. 노조 단체로 반발해갖고 파업을 해요. 성과급도 평준화를 요구해요. 왜? 지들 일하기 싫으니까. 성과급 평준화가 어딨어요? 차라리 받지 마세요. 파업이 많고 손실은 최대입니다. 미국 한번 보실래요? 고용자유 원칙 적용해서 마음대로 자릅니다. 사측 자유롭게 해고할 수가 있어요. 눈치 볼 필요도 없습니다. 노조 없는 직장도 더 많아요. 해고 특별사유 없어요. 그냥 자르는 거예요. 인종, 성별, 장애 이 경우만 예외예요. 파업도 적고요. 손실 최저고요. 오히려 미국이 국민소득은 대한민국보다 두 배인데 오히려 연봉은 더, 덜 받아가요. 성과급은 훨씬 높아요.
여러분들 같은 어디에서 근무하겠습니까? 핵심 산업 다 떠나죠. 반도체, 자동차, 제철, 중공업, 이건 여러 번 했던 내용이죠. 이게 떠나버리면 우리나라 희망이 없잖아요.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아직은 게임 끝난 건 아닌데 좀 우리 국가가 사는 방법은 국민도 살아야 하고요. 그럼 정치적 발언도 아니에요. 저 정치 발언 싫어합니다. 지금 어쩔, 어쩔 수 없이 이 내용 갖고 하는 건데, 자, 사측과 노측이 손을 잡고 옛날처럼 노사 아이가 필요 없어요. 뭐 노사가 필요합니까? 지금처럼 강성노조? 에이. 철저하게 미국이나 유럽, 오이시디 평균만 따라가자고요. 평균만. 그 이상은 안 돼요. 평균에 준해서 응? 좀 하자고요, 일을. 자꾸 파업하고 그러지 말고. 그래야 이 회사들이 떠나질 않겠죠. 귀족노조, 결국 나중에 우리나라가 해외로 떠나면요, 진짜 국내 내수, 또 해외로 수출하는 거, 이것마저도 국내에서 안 만들어요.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 갖고 우리나라로 수출한다니까요. 우리나라 일자리 없어갖고 청년들 다 떠날 것이고, 어? 지금은 외국 노동자들이 우리나라 한류 붐 타고 오는데 그 사람들이 오겠어요? 안 오죠. 그리고 국내 지방이라든가 수도권에 회사들, 기업들 다 떠나버리면 거기 슬럼화 돼가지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끔찍하죠. 이 사람들 그렇게 되면 귀족노조는요, 쪽박차고 노가다 신세한다. 이거 좀 우습게 하면 안 돼요. 실직을 하면 급여 급감은 둘째치고 투자 손실, 또 자영업으로 손실을 보고 할 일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퇴직금 받아도 오 년, 십 년 못 버틸 수도 있어요. 그럴 일이 오면 안 되죠. 다 잘 먹고 잘 살아야죠. 도시 황폐 이미 구미, 부산, 신도시들 여러 차례 보지 않았나요? 군산도 그렇고. 왜 같은 일을 반복하려고 할까요? 자, 이게 지금 보면 국회 본회의 통과 촉구 계속 지금 비 오는데도 막 이러더니 결국은 며칠 지나서 통과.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한 달이라도 버텨보든지. 국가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조화와 균형이 중요하며 특히 실리주의 정부에게는 절대적입니다. 이제 마지막 승인이 대통령에게 남았는데 공은 대통령께 달렸습니다. 감사합니다.